자, 우리의 만남을 위하여.
화면을 켜라.
<laughs> 좋습니다.
정말. 자, 오늘은 오지탐험가이시자 사라토가 회장님, 도용복 회장님을 모시고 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참 바쁘신데 어려운 발걸음에 진행드립니다.
네.
네.
아, 참 우리 회장님께 드릴 말씀이 많은데 궁금하실 게 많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오지탐험가로 물론 유명하시기도 하지만 참 음악에 조예가 깊어서 그 오지탐험이 훨씬 풍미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thank you입니다.
네.
예, 예. 제가 이제 한참 이 아이들을 다 음악을 시키니까 경제적인 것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사업을 한 개만 하는 게 아니고 이것저것 벌려서 그때 롤러스케이트가 한참 붐이 일어났을 때입니다.
예.
그 붐을 제가 일으킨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제가 또 이제 음악을 좋아하니까 음악 영화를 꼭 보게 되잖아요. 어느 날 롤러부기를 보러 갔는데, 야, 그 롤러부기를 보는 그 음악, 나오는 그 음악이 너무 명쾌하게 가슴을 치는 거예요.
야.
아, 이거다 해서 그 길로 바로 카메라 한 대를 사들고 영상 카메라를 사들고 시카고에 갔죠. 시카고에 가가지고 세계에서 제일 큰 롤러스케이트장, 그러니까 미국에서 제일 큰 건 세계에서 제일 큰 겁니다.
예.
거기 가서 그걸 찍어가지고 한국에 와서 한국에서 제일 롤러 스케이트장 큰 걸 만들었죠. 아마 지금 한 5, 60대 되는, 그러니까 4, 5, 60대 되는 우리 부산 부울경에 있는 학생들은 아마 비둘기 롤러 스케이트장 하면 모르는 학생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예, 그때 그걸 해서 또 제가 학생들에게 많은 공을 세웠지만은 또 저도 돈도 많이 벌었죠.
야, 참 음악과 사업이 병행돼서 굉장히 성공을 이룬 야.
예, 예. 저는 음악으로서 돈을 벌었습니다. 저는 제가 하는 모든 사업이 음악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을 한 겁니다. 역시 지금도 저는 어려움이 많지만 음악을 계속 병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전에 사진첩을 봤습니다.
예.
그 사진첩을 보니까 굉장히 생소한 장면이 있었는데 어떤 롤러스케이트장 같은 곳에
네. <laughs>
거기서 누가 플루트를 불고 롤러를 치는 학생들이 그 주변에 쫙 원을 이루고 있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그건 어떻게 된 겁니까?
아, 둘째 딸이 뭐 플룻의 대가지요.
아, 그럼 사진 속의 플루트가 둘째 따님이었다는 말씀.
그렇죠. 아, 그럼요.
첫째 아드님께서는 어떤 악기를 다루시는지.
아, 첫째는 딸입니다. 아, 첫째는 딸인데 피아노를 하죠.
아, 예.
아주 영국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둘째는 이태리 산타 체칠리아. 아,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조수미 씨가 나오는 산타 체칠리아.
야.
아, 거기서 아주 8년 동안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해서
야.
지금 뭐 후배들을 많이 또 키우고 있죠.
그러면 셋째 따님은
셋째는 체코에서 공부를 했죠. 바이올리니스트인데 지금 미국에서 활동을 크게 하고 있고요. 한참 한국에서 막 뛰려고 하는데 미국에 그 우리 한국 2세가 나 같이 해서 미국을 갔는데
음.
아하하하하.
지금 미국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하시는 77 음악회 6.25가 들어간다고 하는 것 같던데 들으셨습니까?
네. 그 유엔 참전국을 기려서 이번에 특별하게 가족음악회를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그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예. 6.25 참전국이 없었으면 지금 우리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가 죽기 전에 내가 대한민국의 6.25를 지금 후세에게 좀 남기고 죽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번에 6.25 노래를 작사를 해서 6.25 작사 기념으로 지금 이 77음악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야, 어, 아, 그러면 지금 작사하신 노래도 있으시겠네요.
그렇죠. 그게 6.25 참전 노래인데요.
그러면 저희 같이 한번 불러볼 너무 좋겠.
아, 좋죠. 예, 좋죠.
근데 저희가 이게 또 사전에 미리 협의돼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희 김병찬 리포터랑 저는 잠깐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
예. 예. 예.
그동안 혹시 또 전쟁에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을 기리는 노래 중에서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니보이라는 노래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 그 노래 할 줄 아십니까?
<laughs> 물론 알죠.
아하, 그럼 잘 됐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 우리 그럼 저희 연습하시는 동안 우리 여기 감독님 요청으로 예, 한번 불러주시면.
예. 네, 예. 좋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대니보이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앉아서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Oh, Danny boy, the pipes, the pipes, the calling from glen to glen and down the mountainside. The summer's gone and all the roses falling. It's you, it's you must go and I must bide. Oh, come you back when summer's in the meadow. Oh, when the valley hushed and white with snow, it shall be hard in sunshine or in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miss you so.
브라보!
Oh, come you back when summer in the meadow. Oh, when the very hushed and white the snow, it shall be hot and sunshine holding shadow. Oh, Danny boy, oh, Danny boy, I love you so.
브라보! 야, 정말 엄청난 노래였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연습을 해서 리허설도 없이 이렇게 시키니까 당황했네요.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마이크에 에코가 있는 것도 아닌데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리는 게.
아, thank you so much.
야, 스튜디오가 진짜 화기애애해진 것 같습니다. 이게 음악의 힘인가 하네요.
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연습을 좀 했거든요.
네.
사실 연습할 것도 없던 게 모두가 할 수 있게 굉장히 쉽게 만드셨더라고요.
맞아요.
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쉽단 말이야 하고 놀랐습니다.
<laughs> 자, 그럼 1, 2절 같이 한번 불러보죠.
아, 좋습니다.
시작.
캐나다, 미국, 콜롬비아, 뉴질랜드, 호주, 필리핀, 태국, 터키, 그리스, 영국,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프랑스, 에티오피아, 남아공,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이탈리아, 인도, 독일, 캐나다, 아메리카, 콜롬비아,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필리핀, 타일랜드, 터키, 그리스, 잉글랜드, 네덜란드, 벨지움, 룩셈부르크, 프랑스, 에티오피아, 사우스 아프리카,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이탈리아, 인도,
Germany.
저희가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77 음악회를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이 지금 저희가 함께 불렀던 6.25 참전국 송, 이것과 함께 6.25 참전 국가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새겨볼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가족들이 함께 음악을 하시는 그런 아주 의미 있고 보람찬 77 음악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근데 초청제라고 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는 저희가 좌석을 구매하지는 못하고 회장님의 초청을 받아야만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댓글로 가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도 와도 되는 겁니까?
근데 그게 이제 777명이 차기 전에 돼야지. 차고 나면 어떤 누구도 올 수가 없죠.
예, 그렇겠네요.
예, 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저도 가도 되겠습니까?
<laughs> 한번 생각해 봅시다.
<laughs> 꼭 제발 초청해 주십시오.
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예.